과자 업계를 완전 바꿔놓은 이야기입니다. 여기부터가 진짜 감동이에요. 진짜 현실을 담은 그런 영화인데요. 아, 이 책 여러분 진짜 대단하고 귀엽고 대단해요. 안녕 여러분, 가이안입니다. 저는 가끔 정말 막 열심히 살고 싶을 때가 있어요. 인생 사는 거 막 한번 제대로 살아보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근데 노력하고 열심히 할 그런 의지는 또 생겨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의 의지와 몸을 좀 boosting 시켜줄 수 있는 게 바로 영화나 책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럴 때 여러분들이 보면 좋을 영화 두 편이랑 책 두 권을 준비를 했습니다. 처음에 의지 뿜뿜부터 시작해서 진짜 실질적인 방법을 알려주는 것까지 준비를 했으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시면 여러분 잘 살 수 있어요. 우리 의지 가보자고요. 첫 번째는 영화입니다. 플레이밍 핫이라는 영화인데요. 멕시코계 미국인으로 과자 업계를 완전 바꿔놓은 이야기입니다. 이 영화는 여러분 보고 나면 너무 행복해. 진짜 마음이 따뜻해지고 너무너무 행복해요. 그리고 열심히 살아봐야겠다 하는 생각도 들고 열심히 사는 주변을 마음을 다해서 도와주고 응원해주고 싶은 느낌이 드는 영화입니다. 캘리포니아의 저기 시골 구아스티 포도밭에 리처드 몬티아네스라는 아이가 살고 있습니다. 이 아이의 몸과 마음에는 멕시코의 피가 아주 진하게 흐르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지 학교에서는 놀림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특히 멕시코의 주식으로 먹는 브리또 아시죠? 이 브리또를 백인 친구들이 굉장히 놀려요. 화장실에서 먹는 그런 음식이냐. 다행히 리차드에게는 주디라는 소울메이트 친구가 있습니다. 덕분인지 기죽어 있는 대신에 리처드는 다른 작전을 펼치거든요. 맛있게 막 먹으면서 음, 맛있는데? 막 이러면서. 근데 이게 또 아이들이잖아요. 맛있게 먹으니까 이제 괴롭히던 애들도 한번 먹어보고 싶은 거예요. 한 명이 먹어봅니다. 근데 맛있어. <laughs> 나도 먹어볼래, 나도 먹어볼래 이렇게 됩니다. 브리또가 학교에서 인기가 엄청 많아져요. 그래서 학교에서 브리또를 판매를 합니다. 심지어 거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인생을 풀어주지 못하고 악수가 됩니다. 유색인종이었다 그랬잖아요. 돈이 많아지니까 주변에서는 이걸 수상하게 여기게 되고 범죄자 취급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때는 인종차별이 진짜 심했대요. 그래서 그런지 어떻게 일어나질 못하고 리처드는 정말로 그렇게 범죄자의 인생을 살게 됩니다. 불법 저지르고 막 경찰에 잡히고 막 그렇게 돼요. 그렇게 몬티아네스가 끝나는가? 뭐 그러면 영화가 되지 않겠죠. 학교 다닐 때부터 지켜줬던 그 주디 기억나죠? 주디랑 꾸준히 사귀게 되면서 임신을 해요. 아이가 둘이나 생깁니다. 여러분 여기부터가 진짜 감동이에요. 둘이 바닥에서 시작을 하다 보니까 진짜 팍팍하잖아요. 그럴 때마다 서로 긍정적인 에너지로 되게 다독여줍니다. 이게 진짜 너무 마음이 좀 볼 때마다 막 뭔가 내가 에너지를 받는 그런 기분인 거예요. 그래서 이 영화는 그 과정을 제 얘기가 아니라 정말 꼭 영화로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진짜 감동이야. 아무튼 그러다가 살짝의 위조를 통해서 과자 회사에 청소직으로 취직을 합니다. 우리의 리처드 알죠? 청소부로 들어가지만 청소에만 본인의 일을 한정짓지는 않고 막 눈이 돌아가나 봐요. 똑똑한 친구들은 막 이게 보이나 봐요. 그래서 과자 만드는 그 담당자분한테 뭐 이것저것 물어보기도 하고 주변 사람들이랑 또 되게 잘 지내면서 이것저것 눈동냥으로 배우게 됩니다. 어느 날 사장님이 전체 직원을 대상으로 이렇게 훈화 말씀 같은 걸 해요. 그때 여러분들이 사장이라고 생각하고 이 회사를 다녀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청소를 하던 몬테아네스가 그걸 보고 나에게 하는 얘기다 라는 생각이 들었나 봐요. 정말 사장처럼 일을 합니다. 이게 어떻게 했냐면 신제품 개발에 엄청 몰두를 해요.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그리고 뭐가 나오게 해요? 우리가 아는 그 매운맛 치토스가 나옵니다. 멕시코 특유의 그 맛들을 넣으면서 멕시코인의 자부심 그리고 우리 가족의 힘 뭐 이런 걸 과자에 막 듬뿍듬뿍 담아서 만들어요. 그 과정이 굉장히 힘이 됩니다. 뭔가 대리만족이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매운맛 치토스를 어떻게 홍보를 하는지, 또 매대에 어떻게 진열을 하는지, 그리고 또 그 이후에 몬티아네스의 위상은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도 궁금하시죠, 여러분? 영화로 진짜 꼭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성공신화나 뭐 가족영화 이런 거 많잖아요. 플레이밍 핫의 특징이라고 하면 아, 긍정적인 사람이 성공하는 거는 어떤 거다 이런 거를 제대로 알게 해주거든요. 그리고 또 역경을 이겨내는 그 중간중간에 주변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이 응원을 했을 때 얼마나 힘이 되는지 그런 게 느껴져서 저도 따뜻한 사람이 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게 하는 영화고요. 그리고 바닥에서부터 성공하면 배우자가 제일 먼저 바뀐다고 하잖아요. 우리 지금 막 여러 일들을 많이 보게 되잖아요. 근데 플레이밍 핫은 이런 과정에서 되게 돈독해지고 같이 일어나게 됐잖아요. 그런 덕분에 이제 성공한 후에도 열 배, 백 배 행복을 가족들이랑 온전히 보내게 됩니다. 그냥 열심히 사는 영화도 벅찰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위로가 되고 따뜻한 영화를 보고 싶을 때 이 영화 꼭 추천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파운더라는 영화인데요. 이거는 플레이밍 핫이랑 완전 반대되는 이야기예요. 여기는 현실이에요. 무섭고 팍팍하고 진짜 현실을 담은 영화인데요. 맥도날드 창립가인, 더 정확하게 말하면 맥도날드를 전국에 프랜차이즈화시킨 그 사업가 레이에 관한 영화입니다. 플레이밍 핫에서 리처드 몬테아네스가 좀 좋은 사람 이렇게 그려졌다면 파운더는 레이라는 사람 그 팩트를 그린 그런 이야기입니다. 밀크쉐이크 기기를 판매하는 쉰두 살 영업사원 레이, 미국 전역의 햄버거 가게를 다니면서 쉐이크 기기를 판매를 해요. 대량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쉐이크예요. 근데 많이 안 팔려. 좀 잘 안 돼요. 왜냐? 이때 상황이 햄버거가 나오려면 삼십 분 걸리고 이랬대요. 그러니까 밀크쉐이크를 굳이 빠르게 많이 대량으로 만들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별로 안 팔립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주문 전화를 하나 받는데 여섯 대를 한 번에 주문을 하겠다는 가게가 등장을 합니다. 근데 레이 입장에서는 이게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한 번에 여섯 대나 대량으로 만들 수 있는 밀크쉐이크 기기가 어떻게 필요할 수가 있나, 그렇게 생각해서 전화를 해요. 주문 잘못하셨죠? 어, 네, 잘못했습니다. 여섯 대가 아니라 여덟 대네요. 뭐야, 이곳은 내가 가봐야겠다 해가지고 레이가 그 길로 바로 그 가게에 가봅니다. 갔는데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리고 막 삼십 분 정도는 기다려야 됐던 햄버거가 주문하자마자 막 한 일, 이 분에 나와. 근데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어. 자기가 먹어본 햄버거 중에 제일 맛있어. <laughs> 맥도날드 햄버거 너무 맛있잖아요. 그래서 들어가서 제조가 되는 그 과정을 봅니다. 근데 그 과정이 어떻게 되냐면 자동차 만드는 것처럼 분업화가 제대로 되어 있는 거예요. 한쪽에는 고기만 굽고 한쪽에는 기계로 소스만 쫙 짜주고 한쪽에서 빵 만들고 옮기는 것도 되게 막 춤처럼 퍽 이렇게 옮기고 그렇게 해서 햄버거가 조립이 되어서 되게 빠른 시간 안에 나오게 됩니다. 레이가 여기에 감명을 받고 맥도널드가 맥이랑 딕 두 분이 만든 식당인데 너무 감명을 받아서 맥도널드 형제를 저녁 식사에 초대를 해서 그 과정을 듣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진짜 예술이야. 이거 보고 와, 진짜 대단하다. 진짜 멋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 주방 전체를 본인들이 만들었대요. 직원들 동선을 하나하나 시뮬레이션을 해서 분업을 할 수 있도록 만들고 또 디자인을 하고 다시 시뮬레이션을 하고 또 다시 바꾸고 또 다시 바꾸고 최대한의 효율, 최소한의 시간으로 햄버거를 만들 수 있게 이렇게 한 거죠. 그러니까 딱딱딱딱 해가지고 일, 이 분 만에 햄버거가 쫙 나오는 거예요. 와, 진짜 혁신이란 이런 거다. 이렇게 혁신을 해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이 진짜 든다니까요. 나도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걸 들은 레이는 어땠겠어요? 어머, 이거다. 전국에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프랜차이즈 합시다. 전국적으로 프랜차이즈 합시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맥도날드 형제는 싫다고 해요, 처음에. 왜냐? 프랜차이즈가 막 많아질수록 품질 관리가 힘들고 어디 지점은 막 구리고 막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알게 된 맥도날드 형제는 본인의 몇 개 안 되는 그 가게에만 집중을 하겠다고 해요. 근데 눈이 돌아있는 눈이 반쯤 돌아있는 우리 레이는 전국적으로 프랜차이즈 사업을 만듭니다. 과정 안에서 굉장히 좀 회사를 막 뺐다 싶게 하고 막 되게 열심히 해요. 결과는 우리 모두 지금 알고 있죠. 전 세계적으로 프랜차이즈화에 성공이 됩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여러분, 맥도날드 형제가 맥도날드를 레이한테 넘겨요. 넘기려고 넘긴 게 아니라 넘어가요. 로열티를 주겠다고 구두로 얘기를 했는데 로열티도 결국 받지 못합니다. 한 푼도 못 받았다고 해요. 레이 나빠. 그리고 심지어 아까 몬테아네스와 다르게 레이는 성공을 하고 나서 그 전 와이프와는 이혼을 하고 다른 여자분과 바람을 펴가지고 결혼을 해서 평생 잘 삽니다. <laughs> 이게 현실이야.
그래서 이 영화를 보고 뭔가를 잘 만들어내는 사람과 그걸 또 사업화해서 판매하는 사람은 어떻게 보면 다르다라는 거를 좀 느꼈고요. 착한 사람이 사업에서 성공한다기보다는 똑똑하고 선을 안 넘는 사람이 사업에서 성공을 하는 건가? 뭐 이런 생각도 들고, 하지만 쉰두 살인 레이가 끝까지 집념을 가지고 성공을 이뤄낸 부분은 굉장히 멋있고 복잡한 마음이 든, 그렇지만 굉장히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입니다. 성공의 맛을 한번 볼까? 그런 영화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더 파운더를 추천해요. 네, 세 번째는 이제 책으로 넘어옵니다. 조금 더 현실적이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려져 있는 책인데요. 짜잔! 사업의 신 고등학교 자퇴 스물두 세 그녀는 어떻게 한 달에 육천만 원을 벌까? 사업 성공 그의 비결. 와, 육천만 원 어떻게 벌지? <laughs> 아, 이 책 여러분 진짜 대단하고 귀엽고 대단해요. <laughs> 책 읽으면서 제가 이렇게 육성으로 와, 이 사람 뭐하는 사람이지? 아, 이 친구 진짜 한번 만나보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읽었던 책인데, 저자가 임지은 님이라고 스파미로 요즘에는 활동을 하시더라고요. 중학교 때부터 작은 사업을 시작을 해서 점점 키워나가는 그런 과정을 그렸는데요. 앞에 영화들이 영화인 만큼 조금 더 극적이기는 해요. 이 책은 조금 더 자세하고 현실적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이 친구가 중학교 때 처음에 했던 사업이 비누를 만들어가지고 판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작은 사업은 어떻게 마케팅을 하는지, 또 어떻게 사람을 끌어모을 수 있는지 그런 방법들이 들어가 있는데 경험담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지금 당장 뭔가 판매를 하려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동네에서 되게 멋진 친구의 이야기를 듣는 것 같은, 야, 너 진짜 대단하다 막 이렇게 듣는 것 같은 그런 흥미로 읽기에도 좋은 책이고요. 뭐 잘된 부분만 자랑처럼 나오는 게 아니라 잘못된 부분, 본인이 했던 실수, 그리고 힘들었던 점, 그런 것까지 잘 나와 있는 책입니다. 제가 되게 재밌게 읽었던 파트가 뭐였냐면, 중학교 이 학년 때 이 저자가 뭘 팔까 고민을 막 하다가 콘서트장에서 굿즈를 만들어가지고 판매를 했다는 거예요. <laughs> 너무 귀여워. 중학생다운 생각이죠. 심지어 많이 팔았어. 팔십만 원치를 팔았다는 거예요. 진짜 대단하지 않아요? 하루에 나보다 많이 벌어. <laughs> 중학생 때. 그리고 엄청 더운 날에는 길거리에서 이렇게 더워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아, 쿨팩 팔면 어떨까 해가지고 진짜 쿨팩을 팔아서 한 자리에서 사백만 원치를 팔았다는 거예요. 진짜 대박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처음 플레이밍 핫도 그렇고 파운더도 그렇고 이 책도 그렇고, 아, 뭔가 사업하는 사람들은 머리가 있는 건가, 뭔가 보는 눈이 조금 다른 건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더울 때 집에 가고 싶다, 아이스크림이나 먹고 싶다는 생각을 하지 쿨팩을 팔 생각을 중학생이 어떻게 하냐.
<laughs> 그리고 저자가 이제 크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사업도 같이 크더라고요. 오프라인을 넘어서 온라인으로 가기도 하고 제품을 떼가지고 판매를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제품을 이제 직접 오이엠이라고 해서 만들어서 판매를 하기도 하고요. 이제는 본인의 노하우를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그런 역할까지 하고 있습니다. 책을 읽으면서 여러분 되게 다양한 생각이 들어요. 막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나도 이렇게 해봐야겠다 라는 생각도 들고, 아, 어떻게 하면 이런 동력이 나올까? 어, 난 <laughs> 피곤해가지고 못할 것 같아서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책을 딱 닫았는데, 딱 닫자마자 여러분 막 뭐, 뭔가 나도 막 하고 싶더라. 뭔가 판매해보고 싶고 뭔가 만들어보고 싶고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지치고 뭔가 막 스트레스 받고 일이 내 마음처럼 되지 않고 할 때마다 한 번씩 꺼내가지고 읽어보고 있습니다. 어리고 그런 친구인데다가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내용도 되게 많이 들어있으니까 재미로도 흥미로도 정말 뭔가를 판매를 하고 싶은 사람한테도 추천해주고 싶은 그런 책입니다. 네 번째는 도파미네이션이라는 책입니다. 마지막 책은 굉장히 좀 동떨어졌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아니에요 여러분. 동기부여 이제 끝났어. 이제 현실 정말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 이게 필요하지 않습니까? <laughs> 이 책은 앞서서 뭔가 물건을 판매하고 회사를 만들고 제품을 개발하고 이런 쪽에 의지 빵빵이었다면 이 책은 학생들부터 회사원들, 직장인들, 주부, 기업가 진짜 모든 사람들이 인생을 좀 제대로 살 수 있도록 행복함을 느낄 수 있도록 방법을 알려주는 책인데요. 저는 진짜 도움 많이 받았어요. 특히나 요즘에 진짜 무슨 도파민에 약간 미친 세상이 돼버린 것 같아요. 온 세상이 내 도파민을 끌어내서 그걸로 밥벌이 하려고 <laughs> 난리가 난 것 같은 그런 세상이지 않습니까? 자극적인 음식, 쇼츠, 요즘에는 진짜 끝판왕들인 약까지 난리잖아요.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정신을 똑바로 잡고 잘 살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그럼 맛있는 거 막 엄청 많이 먹고 나서 기분 뭔가 나쁜 적 있지 않아요? 그리고 쇼츠를 막 계속 보고 나서 딱 껐을 때 그 뭔가 허무함과 기분 나쁜 뭐 그런 거 좀 찝찝함 이런 거 있지 않았어요? 이 책에서 알게 된 새로운 사실이었는데 인간의 뇌가 너무 신비해서 도파민의 수치를 낮춘대요. 그래서 쾌락에 도파민이 막 막 나오는 자극이 많아지면 그 뒤에 그 수평을 맞추기 위해서 고통을 느끼게 하는 부분이 활성화가 돼가지고 기분이 나빠지고, 또 이제 그러면 우리는 이 기분 나쁜 거를 상쇄를 하기 위해서 기분 좋은 도파민이 나올 만한 행동을 또 하겠죠. 그래서 휴대폰을 계속 보면 식욕이 올라오지 않나요? 저는 좀 그랬던 것 같은데 하루 종일 쇼츠 보고 누워가지고 막 의미 없이 막 이렇게 보다 보면 맛있는 게 먹고 싶고 땡기고 막 갑자기 그럴 때가 있어요. 좀 진짜로 휴대폰을 많이 본 사람들이 뭐 식욕이 올라간다 그런 통계를 제가 있다는 걸 어디서 본 적이 있거든요. 그리고 또 더 새로운 정보가 하나가 더 있었는데, 처음부터 몸에 고통을 주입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뒤에 쾌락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심지어 또 그 쾌락이 조금 더 강력하고 오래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변에 진짜 몸이 막 부서질 것 같이 막 너무 고통스럽게 마라톤 하시는 분들은 또 뛰고 또 뛰고 하잖아요. 일방 종국이 형도 진짜 엄청 힘들게 운동하면서 아이 맛있어 뭐 이런 거 하고, 이게 고통을 어느 한계점 이상으로 주면 몸이 쾌락을 느낄 수 있도록 도파민을 분출을 시킨다는 거예요. 오히려 고통을 주면 더 깊고 긴 쾌락을 느낄 수 있다, 이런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읽고 진짜 궁금했어요. 이게 진짜일까? 그래가지고 제가 요가를 하니까 진짜 막 고통을 엄청 많이 줘봤거든요. 버티거나 뒤로 꺾거나 하는 동작들이 있는데 그때 진짜 부들부들하면서 아, 도파민 하면서 <laughs> 내 진짜 도파민 한번 느껴본다 하면서 진짜 버티고 참아봤어요. 그랬더니만 요가가 다 끝나고 나서 사바사나라고 십 분 정도 이렇게 시체처럼 누워있는 동작이 있어요. 근데 그때 진짜 개운하고 애매하게 요가했을 때보다 훨씬 기분이 좋은 거예요. 이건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역시 사람은 좀 배워야 되는 건가? 막 누워가지고 <laughs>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거는 살짝 다른 얘기인데 제가 예전에 추천했던 책 중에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뇌라는 책을 보면은 거기에 에피쿠로스 학파가 나오거든요. 이게 그리스 학파인데 쾌락주의 학파예요. 쾌락주의 학파니까 뭔가 먹고 마시고 막 그럴 것 같은데 아닙니다. 여기에서도 몸의 쾌락은 짧고 부작용이 심하고 가장 크고 높은 경지의 쾌락은 정신적인 쾌락이라고 하거든요. 쾌락을 평생 쫓았던 그 학파들마저도 정신적인 쾌락을 느끼는 게 최고봉이다 라고 할 정도면 훨씬 강력하다는 얘기겠죠. 다시 책으로 돌아와가지고 도파민이 뇌에 작용하는 방식들을 알려주면서 우리가 행동해야 되는 방법들까지 이 책에서는 지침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미 중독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하면 좋은 그런 방법들부터 꼭 도파민 중독에 빠져있지 않지만 너무나 많은 자극적인 것들 사이에서 도파민에 절여지지 않고 제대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들까지 되게 잘 나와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유명하고 사람들이 진짜 많이 좋다고 하는 책들은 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연말맞이 정말 잘 살고 싶은 당신을 위한 추천 영화 그리고 책 네 가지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동기부여를 받을 때, 뭔가 내가 동기부여를 하고 싶을 때 읽거나 보는 책이나 영화 있으면 꼭 소개시켜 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좋아요 눌러줄 사람.